저기요. 저희 공
이 남자를 마주한 순간 그 사람이 생각났다.
동아리 있으세요?
그 사람은 나의 첫사랑이었다.
가자, 밥 먹으러.
뭐
뭐 했는데?
스무 살의 나는 여느 새내기와 다를 것이 없었다.
와, 들어와, 들어와.
그 누구보다 밝게 웃으며 친구들과 어울려 놀고 언제 어디서나 자신감이 넘쳤다.
아, 한 번 더 해.
내가 할게.
어. 아니, 아니지.
너야?
얘가 하는 거지.
안 넘어가.
하나, 둘. 아, 제발. 아, 멍, 아, 그 멍청한 소리 좀 하지 마.
행복했던 추억들이 나에게 묻는다. 슬기야, 왜 그런 얼굴을 하고 있어?
아, 떨려요. <laughs> 아, 어떡하지?
나의 첫사랑이었던 경환 오빠. 그 사람을 만나고 모든 게 달라졌다.
야, 쟤 걔지? 씨디과에서 씨씨하다가 헤어지니까 피해자 코스프레해서 남친 쫓아냈다는 애가.
그 사람과 헤어지고 돌기 시작한 나에
헤어진 거면 헤어진 거지 왜 사람을 쓰레기를 만들어.
그러니까 남자애들이 아주 이쁘다 이쁘다 해주니까 지가 뭐라도 된 줄 아나 봐.
대한 안 좋은 소문들.
야, 아까 나랑 부딪혔을 때 쟤 나 야리는 거 봤어?
응.
와, 나 무서워서 그 자리에서 울 뻔했잖아.
음, 그랬죠요. 우리 운주 울 뻔했죠요.
그 소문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사람들은 신경 쓰지 않는다.
나 솔직히 한슬기 제일 예쁘다는 생각 안 드는데. 맞아. 게다가 인성 그 정도면 남자친구랑 헤어진 게 잘 된 거지.
나는 그저 자극적인 안주거리일 뿐이니까.
현명한 거야, 남자가. 본성 나오니까 놀라서 도망간 거 아니야?
야, 그럴지도.
그치?
쓸! 쓸! 오늘도 혼자 먹네? 같이 먹자고 연락하지.
다음엔 연락할게.
그래 그래 다음엔 꼭이야. 이모, 여기 이 인분 추가요.
아, 맞다. 슬기야, 나 그 사람 봤다?
그 사람? 누구? 누구 봤는데?
이경환 선배.
어, 어, 하영아 괜찮아? 안 다쳤어?
어, 괜찮아 괜찮아. 나 이것 좀 씻어내볼게.
같이 가. 나 갔다 올게. 가방 좀 부탁해.
뭐하고 있노?
여보세요.
밥 먹었어?
지금 하영이.
하영아? 아, 왜 아무 말이 없노? 아, 삐졌나? 그 오빠가 오늘 좀 늦게 전화했다고 삐졌구나. 가시나. 그 미안.
그 사람이다.
미안하다. 아, 오늘 알바.
야, 한슬기, 왜 남의 폰을 맘대로 보고 그래?
미안, 난 너 나갔다고 말해주려고.
아니, 남의 전화 왜 허락도 없이 네 멋대로 받냐고.
왜 그래, 하영아. 슬기는 우리 나갔다고 잠깐 받아준 거잖아.
누가 말해달래? 왜 쓸데없는 오지랖이야. 진짜 생각할수록 짜증나네.
전화 경환 오빠더라.
뭐?
내가 헤어지고 힘들어할 때 너 뭐라 했어? 그런 쓰레기는 기억에서 완전히 지우라며. 근데 환희 오빠 하트. 야, 박하영! 정신 차려. 그 오빠 욕하고 손찌검하는 거 몰라? 사람도 아니라며. 벌써 잊은 거야?
맞아, 하영아. 너 그 오빠 나쁘다고 그렇게 욕했잖아.
나한테 그랬지? 좋은 남자가 얼마나 많은데 그 오빠 만나냐고. 근데 넌? 넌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 오빠 만나는 건데? 미쳤어, 너? 소리쳐 따지고 싶지만 무섭다.
아, 진짜 생각할수록 짜증나네. 나 밥 안 먹어. 그냥 갈래.
야, 하영아! 쏠 괜찮아? 쟤 오늘 왜 이렇게 예민하다냐? 밥 혼자 먹을 수 있지?
나 괜찮아. 가서 하영이 잘 챙겨줘. 핸드폰 함부로 봐서 미안하다고 전해주고.
응, 알겠어. 금방 갔다 올게. 기다리고 있어.
헤어지던 날 진심으로 나를 위로해준 하영이가 도대체 왜?
음.
음, 기다려봐.
아, 나랑도 놀아줘.
기다려봐. 응, 그만. 먹을래?
야. 정말 그림을 그렇게 못 그려서 돼? 봐라, 이래 이래 이래갖고 딱.
아, 그거 아니지. 이거 봐봐. 이렇게.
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이렇게 하라니까.
내 맘대로 할 거야. 음.
아니 이런 식으로 하라고 이렇게.
왜 그래?
뭘 왜 그래 씨.
그 사람이 무서웠다. 우리는 그렇게 헤어지고 난 더 이상 예전의 나로 돌아갈 수 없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혼자라는 건 참 익숙해지지 않는다. 다녀왔습니다.
늦었다.
어, 과제 좀 하고 오느라고. 엄마 아빠는
네 얼굴 보기 싫어서 미리 나가셨잖아. 네 면상 극혐이라.
뭐가 극혐인지 모르는 것 같은데 거울 안 봐? 오빠 네 면상이 제일 극혐이거든. 그래서 엄마 아빠 어디 가셨는데?
아빠는 회식 가셨고 엄마는 모임. 야, 근데 엄빠도 외식 가셨는데 우리도 친언니 영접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뭐 치킨이야. 엊그제도 먹었잖아. 난 싫어. 먹을 거면 오빠 혼자 시켜 먹어.
나 시킨다. 너 진짜 안 먹지? 나중에 치킨 한 조각이라도 먹겠다고 해봐. 그땐 이걸로 확.
예, 예. 혼자 많이 드세요.
예, 예, 혼자 많이 드세요.
진짜 왜 저래. 극혐이야.